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우리가 이제 자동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자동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언제부터 시작을 했냐면 6월 24일부터 한번 좀 제가 진행을 해봤는데요. 한번 결과 보여드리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어떻게 좀 매수 매도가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1시간 봉의 흐름인데, 자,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 매매 설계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게 좀 설계를 했습니다. 자동 매매 설계는 박스권 안에서 매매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유로 달러 같은 경우는, 그쵸? 박스권의 흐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어떻게 보면 얘 같은 경우도 1시간 봉의 모습이긴 하지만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을 굉장히 잘 지키면서 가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동 매매의 기본은 뭐다? 박스권의 흐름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봅시다. 이게 매매된 내역인데 우리가 기간 지정을 좀 할 수 있죠. 우리가 한번 봅시다. 제가 6월 한 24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보시면, 자, 쭉 이제 6월 24일부터 하니까 7,000불이 수익이 났죠. 그쵸? 7,000불 정도가 여러분들 수익이 났단 말이야. 자, 보시면 맞잖아요. 이제 6월 24일부터 이제 매매가 된 거야. 이렇게 6월 24일부터 매매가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buy가 될 수도 있고, 유로 달러예요. 유로 달러로 진행을 한 거예요. 유로 달러로 이렇게 진행을 한 거죠. 유로 달러로 진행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0.5부터 시작이 되게 설계가 돼 있어요. 이거는 0.5 lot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얘가 이제 어떻게 돼가는 거냐면 보시면, 자, 좀 내릴게요. 다시. 자, 조금 확대를 해보면, 그쵸? 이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런 식인 거지. 자, 여기서 뭐 시작이 됐다고 시작을 하면 이제 박스권 아니, 이게 박스권이잖아. 그러면 뭐야? buy와 셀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여기서 보시면, 자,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부터 셀이 계속 들어가는 거야. 셀이 이제 셀, 셀 내려갈 걸 예상하고 이렇게 계속 셀을 계약을 체결하죠. 뭐 중간에 뭐 buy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거는 그냥 약수익이 처리가 되는 거고, 그쵸? buy, sell 이렇게 체결되지만 결국은 뭐다? 체결 자체가 어디서 됐어요? 내가 여기서 샀던 모든 게 어디서 체결이 됐어? 여기서 체결이 됐죠.
급락을 하면서 결국 뭐야? 얘가 0.5부터 시작을 해서 자, 0.5부터 1, 뭐 1.5, 뭐 2, 2.5, 3 이러다 보니까 뭐야? 로스는 커져. 그리고 얘는 급락이 나와야 안 나와. 결국은 급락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청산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 예? 그렇잖아요. 청산 지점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얘가 이제 물을 타잖아요. 하나, 둘, 셋 물을 타고 여기서 청산이 되고. 그럼 수익이 돼, 안 돼? 뭐 제가 이게 뭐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보이잖아. 그쵸? 청산이 돼. 예. 예. 청산이 돼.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결국은 뭐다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왜냐하면 얘는 박스권의 흐름이잖아. 결국은 큰 박스권의 흐름이 되기 때문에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개입을 전혀 안 해도 돼요. 개입을 전혀 안 해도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로 달러예요. 유로 달러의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힘들게 매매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들어가서 봐도 그래요. 자, 5분 봉을 봐도 15분 봉을 봐봐요. 자, 더 자세히 나오죠. 이거 보세요. 자, 이거잖아. buy와 셀을 뭐 중간에 반복은 하지만 우리가 큰 금액 자체는 여기서 청산이 된 거잖아요. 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의 계약이 여기서 그냥 한 번에 청산이 됐다는 거예요. 뭐다? 물을 타고 물을 타고 물을 타서 결국은 박스권 상단에서 큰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수익도 나는 게 아니라 손실과 수익이 같이 있죠. 손실과 수익이 같이 있으면서 얘가 더 큰 금액이 되니까 우리가 결론적으로 뭐야? 마이너스도 있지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로 달러가 매매는 굉장히 편하죠. 매매 자체는 굉장히 편해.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해보셔. 해보시면 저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흐름 자체가 굉장히 괜찮잖아요. 내가 암만 뭐 고점에 매수해도 주가는 내려갈 수밖에 없죠. 유로 달러는 박스권이니까. 큰 흐름에서 박스권. 데이 일봉에서 봐도 제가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 뭐예요? 박스권의 흐름인 거잖아요. 상단과 하단의 박스권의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유로 달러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자동 매매라든지 이런 부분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 상담할 수 있는 링크 만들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하셔요. 적은 수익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적은 수익이 아니에요. 때로는 뭐야? 기본적으로는 8불, 26불 정도가 그냥 수익이 나게 돼 있지만 얘가 결국 뭐야? 5락까지 사게 되죠. 4.5락까지 사게 돼. 물리면. 그렇게 되면 뭐다? 이 이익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리고 손실보단 이 이익이 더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리고 얘는 뭐다? 계속된 박스권이다. 맞잖아요. 지금 6월 24일부터 했어. 6월 24일부터 해서 결국은 뭐다? 6월 28일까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지 상담 링크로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주말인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던 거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1분봉으로 봐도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매매됐던 내용을 이렇게, 그쵸? 내가 어디서 매매됐고 어디서 매도를 했고 여기서 청산이 됐다는 거를, 그쵸? 다 나오잖아. 이런 부분이 다 나온다는 거지. 거래 내역 자체가 잘 나오니까요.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에 있는 상담 링크로 문의 주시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예, 적은 수익이 아니죠. 일주일에 7,000불이면, 그쵸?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